네, 오늘도 우리 현장에서 승리하시고 여기 예배에 승리하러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한 달이 이렇게 쏜살같이 <laughs> 흘러가 버렸네요. 어, 이번에 이제 저희 유, 유아부에는 팀이 있어요. 그래서 예배팀, 묵상팀, 또 현장팀, 서밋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요번에는 이제 현장팀에서 이제 이렇게 같이 함께 이렇게 찬양하셨고 이제 다음에는 묵상팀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나는 가네 찬양하면서 현장에 그리스도의 빛을 전달하러 가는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빛을 안고 나는 가네 랄라랄라 할렐루야. 주의 이름 안고 나는 가네 랄라랄라 할렐루야. 바다가 내 앞을 가로막아도 사자가 굶주려 부르짖어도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빛을 들고 달려가네. 나는 가네 빛을 가지고 랄라랄라 할렐루야. 나는 가네 복음 가지고 랄라랄라 할렐루야. 랄라랄라 랄랄랄랄라 랄라랄라. 주의 빛을 안고 나는 가네 랄라랄라 할렐루야. 주의 이름 안고 나는 가네 랄라랄라 할렐루야. 바다가 내 앞을 가로막아도 사자가 굶주려 부르짖어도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빛을 들고 달려가네. 나는 가네 빛을 가지고 랄라랄라 할렐루야. 나는 가네 복음 가지고 랄라랄라 할렐루야. 랄라랄라 랄랄랄랄라 랄라랄라. 바다가 내 앞을 가로막아도 사자가 굶주려 부르짖어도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빛을 들고 달려가네. 나는 가네 빛을 가지고 랄라랄라 할렐루야. 나는 가네 복음 가지고 랄라랄라 할렐루야. 나는 가네 빛을 가지고 랄라랄라 할렐루야. 나는 가네 복음 가지고 랄라랄라 할렐루야. 랄라랄라 랄랄랄랄라랄랄라.
네, 오늘 네, 우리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지요. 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찬트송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네, 아멘. <laughs> 일주일 동안 많은 현장에서 이 현 찬트송에 승리 있길 바랍니다. 네, 마음과 생각을 집중하는 시간으로 우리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찬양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리스도께 집중할 때마다 내 영혼 살아나고 말씀의 빛을 내게 비추어 주시네. 상한 마음 고쳐 낫게 하시고 증인되게 하시네. 예배드릴 때 생명의 빛을 내게 비춰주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네. 새 힘을 내주시네.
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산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어 바울과 실라가 어디에 있는 것 같아요? 감옥에 있는 것 같아. 근데 죄를 안 지었는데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어. 그런데 바울은 어때 보여요? 화가 나고 짜증나 보여요? 아니면 행복하고 감사해 보여요? 어, 행복하고 감사해 보이는데 찬양했어요. 한밤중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었던 바울과 실라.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제목 따라서 해볼게요. 기도 속에서 문제는 축복이에요.
기도 속에서 문제는 축복이에요.
바울과 실라는 기도의 힘을 먼저 가지고 있었던 거야. 복음 누리는 기도. 자, 오늘 모든 문제도 축복으로 바꾸시고 고난도 핍박도 특별한 은혜로 바꾸시는 우리 하나님의 오늘 사랑을 체험하는 오늘 하루 또 한 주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와, 기도하고 찬양하는 순간 감옥문이 열리고 생명이 살아났습니다.
자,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 모르는 사람은 문제가 오거나 고난이 오면 망해요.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들은 모든 이름을 꿇게 하시고 모든 왕 중에 왕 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떤 곳에서도 축복이 되고 승리할 수 있답니다. 자, 나 맨날 아파요. 자꾸 아파서 학교도 못 가요. 유치원도 못 가요. 교회도 못 가요. 아쉽죠? 자, 그래서 아, 아플 때 나도 모르게 왜 아픈가 봤더니 평소에 바이러스가 있었는데 그걸 몰랐던 거야. 몸을 공격해서 아프게 하는 이 눈에 안 보이는 이 바이러스, 어? 병균. 자, 그래서 평소에 건강하도록 잘 준비해야 돼요. 그쵸? 자, 그런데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인 거야. 여기 보세요. 어떤 사람은 평소에 불평과 미움이 가득해. 아, 짜증나. 근데 이 친구는 어때? 평소에 영적으로 튼튼해. 나는 감사해, 찬양해. 나는 하나님이 너무 나와 함께 하심이 믿어져. 너무 좋아. 그래서 이렇게 평소 때는 안 아파. 잘 몰라. 근데 어느 날 사단이 공격합니다. 어떻게? 와! 쏙 들어가자! 저 불평의 집으로. 저기 아픈 사람, 영적으로 아픈 사람 몸에. 자, 근데 이 친구는 어떻게 됐어요? 오! 사단이 튕겨나가 버렸어요. 귀신이, 영적인 병균이, 바이러스가 와도 평소에 영적인 건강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공격을 당하지 않아요. 자, 이 친구는 어떻게 했어? 매일매일 이렇게 복음 가지고 기도의 힘을 누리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내 안에. 오늘 집중한 것처럼 갈보리산의 그리스도, 감람산의 하나님 나라, 마가다락방의 성령 충만.
교회 가서도, 우리 교회에서도 다민족 선교, 유치원 어린이집 가기 전에도 성령 인도, 문제가 왔어? 전환점. 우리의 미래는 땅끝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 기도하는 사람은 이미 승리한 거예요. 사단이 공격을 해도 이길 수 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정말 하나님 주신 복음과 기도의 힘을 누려요. 어, 아플 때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아프지 않고 기도하는 게 더 좋아. 그리고 오히려 문제 만나기 전에 기도의 힘을 가지고 문제 속으로, 기도의 힘을 가지고 어려움 속으로 이삼칠 나라까지 가는 거예요. 바울은 평소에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 감사했어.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셔. 너무 좋아. 기도 시간이 제일 행복해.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기도의 힘을 누리고요. 오늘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기도의 힘을 누리고 있었기 때문에 감옥에서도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날 이곳에 보내신 최고의 이유가 있을 거야. 뭘까? 찬양하는데 그날 밤에 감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풀어지고, 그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간수장이 찾아와서 무릎을 꿇었어요. 누구 앞에 무릎을 꿇었을까? 바울 앞에? 아니에요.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은 거야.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런 축복이 일어났습니다. 자, 또 바울과 전도자들이 복음 전하는데 자꾸 방해를 해요. 유대인들이. 세상 사람들이 싫어해요. 그래도 바울은 기도의 힘. 하나님, 저 사람들이 불쌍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나게 해주세요. 그랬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핍박 속에서 브리스가 아굴라 같은 제자를 만나게 하신 거예요. 저는요, 복음 더 전할래요. 우리 집이 복음 전하는 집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예비된 자를 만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복음 때문에 도망다니면서 더 복음이 전달되는 축복과 기회가 되었어요. 풍랑이 왔어요. 배가 다 부서지게 생겼다. 어떻게 합니까? 그때 바울은 혼자서 행복한 시간, 힘을 누리는 시간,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시간. 기도하던 그날 밤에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너와 함께하는 항해하는 자를 다 너에게 주셨다. 자, 그래서 이 기도하니까요, 어떻게 됐어? 나중에 로마 황제한테도 복음 전하는 기회가 됐어요. 풍랑도 최고의 축복, 그리고 로마를 살리는 최고의 특혜. 로마 복음화가 문제 속에서 어려움 같은 것에서 시작됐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겠죠? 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복음은 무엇일까요? 자, 따라서 해보자. 만왕의 왕 되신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자, 또 따라서 해보세요. 모든 재앙을 해결하신
모든 재앙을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보좌의 축복 주시는
보좌의 축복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가진 나는 모든 축복을 다 받은 거예요. 그리스도를 가진 나는 기도하며 응답받을 수 있어요. 그리스도 가진 나는 성령이 나를 인도하세요. 그리스도 가진 나는 빛으로, 복음으로 세계를 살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기도의 힘을 누려야 돼. 자, 기도의 힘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내가 기도의 힘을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 어, 바로 지금이야. 지금. 다른 날이 아니야. 내일 해야지. 밤에 가서 해야지. 저기 조용할 때 해야지. 그런 거 없어요. 어, 렘넌트들은 그런 시간 안 와. 지금이야. 항상 시끄러울 때, 어려울 때, 나에게 내가 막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은 복잡할 때, 그때 기도하는 게 진짜 기도야. 그리고 언제까지? 숨 쉬듯이 기도가 되면 진짜 기도하는 거야. 지금 집중하는 거야. 지금 예배 드릴 때. 알았죠? 자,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자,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성삼위 하나님으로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충만하게 해주세요. 보좌의 능력으로
보좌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충만하게 해주세요. 시대 살릴 능력으로
시대 살릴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충만하게 해주세요. 흑암 꺾을 힘으로
흑암 꺾을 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오력으로
하나님의 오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충만하게 해주세요. 세계복음화의 능력으로
세계 복음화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충만하게 해주세요. 세 가지 뜰의 능력으로
세 가지 뜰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충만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잘했습니다. 이 기도하는 시간에 지금도 보좌의 능력이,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빛의 능력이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사람, 아픈 사람, 문제 많은 사람을 도와주러 가는 거예요. 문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축복. 오히려 축복을 받아서 문제 만난 사람을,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러 가자, 살리러 가자. 우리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고통당하는 사람들까지 살리는 렘넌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자, 기도손. 기도는 따라서 해주세요. 구원하시고 함께하시며 축복 주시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구원하시고 함께하시며 축복 주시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복음으로 행복하고
복음으로 행복하고 기도로 힘을 얻어 하나님께 찬양하게 해주세요.
기도로 힘을 얻어 하나님께 찬양하게 해주세요. 고난당하는 전 세계를 복음으로 살리는 증인되게 해주세요.
고난당하는 전 세계를 복음으로 살리는 증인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목사님께서 헌금기도 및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은 축복이며 기회이며 발판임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문제 만나고 어렵고 아픈 친구들을 하나님 더욱 축복해 주시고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기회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의 힘을 기르는 최고의 시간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세계복음화의 계획을 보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또 이 헌금을 드린 모든 가정에 빛의 경제로 보좌의 능력으로 축복해 주세요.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그리스도와 기도라는 최고의 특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세계복음화를 위해 망대를 세울 렘넌트와 가정 위에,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